창계 하우주 하나리요.
지계조축 땅생길제 일호의 형태 빛을 밝혀 만물이 생겨날 제 산지조중 곤륜산요 수지조중 항하수라. 곤륜산 낙맥구름 백두산 천지연의 당군항금 홍익인간 금수강 생겨쓰니 삼강오르니 으뜸이라. 국태민아 범년자 시화연풍 연년이 돌아들고 이시환양 등극시 삼각산 기공하야 봉황이 넌치 생겼구나. 봉황구름 대궐지고 대궐 앞에는 육조로다. 상봉길경에 불복만제로 그려 만제수야. 아, 에라 누려라. 열애열 사랑만 사십소사 나 봉암이로다. 봉호행해.
추관이 갑니다.
덕당 갑니다. 바람가오 건구건명 이대가중 문전 주건 고사덕당 지성정성으로 여주신대. 남의 대 가중 남의 대 동중 이러니 저러니 액설지설 떠들지라도 건구건명 희대가중으로 드시거들라. 밤이 되면 불이나 밝으시고요. 낮이 되면 물이나 밝아. 밤이 되면은 물이 밝고요. 낮이 되면 되면 물이 맑아 물가 부른 수화상극으로 다 갖추어질제 어루사 석경 고명가소 옥쟁반에다 금쟁반 송금쟁반에 진주를 굴린다. 여름에도 백록가서 오동나무 상상가지에 봉황같이도 잘 사실제 건국언명 희대가주 천금 같은 아들 따니 성명상자로 저기 저 달만 그린 듯이 달과야. 아, 에라 누려라. 열의 열 사랑만 사시소사 나 옹아미로다. 옹행계. 복만만 크다. 예, 명이 짧아도 못 사느니 명만 길어도 복이 없이도 못 사느니 자른 명은 있어주고 긴 명이랑 사려 담아서 무쇠 목숨에 돌꾼 달아 백세 삼수를 누려 살제 명을 낭을 주시려거든 옛날 옛적 삼청갑자 동방사월 기난 긴명을 점지를 하시고 복을 낭을 주시려거든 왕계 석승에 복을 주니 한 손에다 명금 주고 또 한 손에다 복금 줄제 일심정기 인간오봉 만복가 만수무강 재수대통을 점지를 하니 이래만사가 소원만 성취로구려 명복이라야. 사실지라도 느려서 사대만 사십소사나.
의암이로다. 오행에. 오늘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네, 만복을 받았거니와 만고의 살을 제쳐줄제 삼재 팔란관제 구사 무한질병 걱정 근심 일체 살을 몰아다 금일 정성의 대를 바쳐 좋은 순풍이 불거들라 벌비로 한바다 소멸을 합시다. 염창곡에 행주나 북일지라도 거두레 북이며 삼재 북이며 덩기주와 의주 합록강에 두둥실 변하여 버렸습니다. 나 에 사실지라도 느려서 사대만 사십소사나. 에 의암이로다. 오행에.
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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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